꼭 이겨야 하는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대한민국님께서 친구 신청이 왔어요.
선수들이 긴장하지 않고 경기를 진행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원스트라이크 노볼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중견수 높게 떠가는 타구입니다. 아웃됩니다. 아웃.
잡아냈습니다.
원아웃.
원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일 구 던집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안타. 쉐입. 자이언트 정신.
투수 일 구 던집니다. 주자 뜁니다. 이 루로
이야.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우측으로 크게 날아가는 타구.
<laughs>
일 사. 주자 이 루.
응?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양준혁이 저런 모습이 있었네요.
네, 양준혁 선수 한국 프로야구의 통산 타격 팔 개 부분의 일 위를 가지고 있는 기록의 사나이, 아주 대단한 선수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삼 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어우, 삼진.
대한민국의 국민 타자 라이언킹 이승엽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와우, 이승엽. 저도 투수 교체를 하겠습니다.
네, 국민 타자답게 역대 대한민국 최고의 타자 중 한 명이죠.
투수를 교체합니다.
자, 김지영.
스트라이크 헛스윙.
어, 이승엽.
원 스트라이크 노볼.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삼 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오케이, 삼진 잡았습니다.
타자가 전혀 타이밍을 맞추질 못하네요.
자, 저도 이제 공격을 할 겁니다. 류뚱.
다음 투수 등판하는데요.
야, 오승환.
좋은 투수 교체 타이밍이죠.
돌부처예요.
투수 일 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입니다.
음.
원 스트라이크 노볼. 스윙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어허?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삼 구째. 스윙 삼진 아웃.
<laughs> 예, 워낙 초보다 보니까.
투수 정말 좋은 공을 던지네요. 좋은 피칭이었어요.
투수를 교체합니다.
진필중.
이 선수 잘 던져줘야겠습니다.
투수 일 구 던집니다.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입니다.
아유, 어렵네요.
원 스트라이크 이 구. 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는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자동 컨택으로 한번 해볼까요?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삼 구째
오.
캐치가 나왔습니다.
아, 저 선수 정말 수비 잘하네요.
자, 장효조 선수.
투수 공을 뿌립니다. 이 루 쪽 정말 슈퍼 캐치가 나왔습니다.
<laughs> 자, 장성호.
견제구를 던집니다. 초구 갑니다. 파울로 걷어냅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어.
삼 루수 잡아서 이 루 일 루에서 홈으로 투아웃.
<laughs> 이런 일이 있네요.
주자 일, 이 루. 박발이 작은 탱크 박정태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네, 박정태 선수는 롯데의 레전드라고 불리는 최고의 이루수죠. 이루수 부문 골든글러브 최다 수상자이기
정찬헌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옵니다.
정찬헌 선수가 마운드에 들어옵니다.
일 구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어우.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이 구 던집니다. 아웃.
오, <laughs> 이렇게 잡네요.
점수를 내지 못하고 수비로 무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파울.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파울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쳤습니다. 오른쪽 라인 오른쪽에 안타가 됩니다.
쳤습니다. 아유, 안타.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자, 박재홍.
제일 구 주자 뜀 쳤습니다. 높게 떠갑니다. 높게 가는 타구 멀리 담장 쪽
홈런인가요? 홈런.
들어갑니다. 홈런. 투런 홈런입니다.
아, 엄청난 파워네요.
어우, 이종범 선수.
쉽지 않은 공이었는데 이 공을 넘겨버리네요.
아, 메이저리그에서나 나올 수 있는 수비가 나왔는데요.
어우, 잡았어요. 어우, 다행이에요.
초구 유격수 캐치.
일루.
어우, 다행이에요.
주자 아웃.
아웃.
투아웃. 장민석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웃됩니다. 아웃.
<laughs> 이렇게 아웃되네요.
이번 이닝 실점을 하면서 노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일 구 던집니다.
유격수 잡았습니다.
아웃.
원아웃. 양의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볼. 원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파울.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
아하이.
일루수 잘 잡아냅니다. 투아웃.
자, 김하성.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일 구.
어우, 잘 잡네.
이루수 잡았습니다. 결정적인 상황에서 집중력을 발휘해 무실 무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자, 투수를 바꿔볼까요? 최영필. 네, 충전해야겠다.
투수를 교체합니다.
자, 간지영필 풀카운트일 때 구위와 구속이 늘어난답니다.
투수 일 구 파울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수 이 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투수가 좋은 피칭을 하는군요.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쭉 날아가는 타구.
자, 잡나요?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오케이.
투수 와인드업.
와인드업.
원 스트라이크 노볼. 파울볼. 투 스트라이크. 삼 구. 내야 높게 공 뜹니다.
내야 높게 공 뜹니다.
아웃됩니다. 아웃.
아웃.
이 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어우, 양준혁 아주 젊을 때예요.
네, 양준혁 선수 한국 프로야구의 통산 타격 팔 개 부분의 일 위를 가지고 있는 기록.
쳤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아, 아쉽습니다.
아웃.
아웃입니다. 노아웃. 박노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자, 박노준 선수.
투수 일 구 던집니다.
<clears throat>
유격수 캐치.
아, <laughs>
잘 잡았습니다. 일 사.
자, 전준호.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오메, <laughs> 잘못 눌렀다.
스윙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상당히
원 스트라이크 노볼.
살짝 아래.
공을 뿌립니다. 타자 스트라이크.
어, 뭐야, 백오십이가 나와.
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볼을 던졌어요.
너무 잘 던진다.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치고 스윙 헛칩니다.
허허.
삼진아웃.
투수 정말 좋은 공을 던지네요.
자, 이용규.
좋은 피칭이었어요.
투수 초구 와인드업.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아, 타이밍이 느리구나.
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볼을 던졌어요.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허허.
중견수 잡아냈습니다. 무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자, 하나만 더 던지고 투수를 바꿔보죠.
네, 국민 타자답게 역대 대한민국 최고의 타자 중 한 명이죠.
투수 바꾸겠습니다.
투수를 교체합니다.
응? 이승엽이었는데 김동주로 바뀌었네요.
투수 캐치. 원아웃.
박경수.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네, 높게 뜬 타구.
아웃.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헛스윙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자, 투수를 한번 더 바꿔볼까요? 마무리 투수.
투수를 교체합니다.
좋은 투수 교체 타이밍이죠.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중앙 쪽 높게 뻗어갑니다.
어, 아웃. 좋아요.
양팀 이제 공수교대 노아웃. 타격의 달인 장효조 선수의 타석입니다.
자, 장효조 선수.
방망이를 거꾸로 잡아도 사만을 칠 수 있는 선수죠. 타격의 달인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다음 투수 등판하는데요.
좋은 투수 교체 타이밍이죠.
투수 와인드업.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아유, 못하겠다. 자동 컨택.
원 스트라이크 노볼. 이 구. 이 루 캐치.
아웃.
아웃입니다. 일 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일 구. 파울. 원 스트라이크. 이 구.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입니다.
<laughs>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볼입니다. 볼.
원볼 투 스트라이크.
홈런.
투수 공을 뿌립니다. 삼진입니다. 삼진.
삼진.
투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네, 박정태 선수는 롯데의 레전드라고 불리는 최고의 이루수죠. 이루수 부문 골든글러브 최다 수상자이기도 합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대타 작전을 씁니다. 유격수 잡았습니다.
아하, 아웃.
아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 대 영으로 경기 끝났습니다.
오늘 경기 패하면서 앞으로의 경기가 더욱 중요.
예, 여기까지 녹화할게요. 안녕히 계십시오.